아, 여러분, 드디어 chair가 들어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세트. 이게 네온도 들어와요. 지금 이제 electric join 해가지고 벽에다가 걸 거예요. 괜찮죠? 여기다가 이제 세팅 펌을 박을 겁니다. 우선은 작게 시작할 거예요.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그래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괜찮게 잘 들어왔네요. 샴푸. 샴푸 취향 좀 신경 좀 썼습니다. 최고 비싸. 아, 멋지죠? 샴푸 chair 하나, 둘. 그 전체적으로 renovation은 이렇게 간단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아, 벌써 틀리죠? We will always love you. 짜잔 짠 짠 짠. 빠밤빰빰빰. 이제 샹그릴라 하나 달면 끝입니다. 어우, 너무 깔끔하고 좋아요. 에어컨 굉장히 춥습니다. 추워. 빠밤빰빰빰. 아, 여러분, 오늘 파도가 많이 칩니다. 이 동남아시아 동양의 진주 피냉에서 바닷가에서 사테와 함께 맥주를 3일 만에 마시고 있습니다. 호연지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나이 50에 호연지기다. 페낭에 살면 여러분, 산과 바다가 어우러져 있어서 고향에 온 느낌입니다. 너무나 평화롭죠, 여러분? 지금 여기는 페낭의 라구나 리조트 말리TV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맥주는 사갖고 오면 됩니다. 같이 한잔 하시죠. Cheers. 좋습니다, 여러분. 소스 찍어서. 밥. 야, 오늘 저녁은 사테로 때우겠습니다. 호연지기. 안녕하세요, 말리TV. 아, 이제 가게 오픈 날짜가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술을 3일째 끊었습니다. 끊은 게 아니지, 금주했지, 금주. 붓기가 쏙 빠졌어요. 뭔가를 하기 위해서는 나쁜 걸 하나씩 접어야 돼. 다들 알고 있어. 담배를 끊어야 됩니다. 술을 끊어야 됩니다. 커피를 끊어야 됩니다. 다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은 갈증이 너무나 맥주를 한 잔 마셨습니다.
머리 기르고 있어요. 이제 오늘 기자재도 들어왔고, 뭐 500만 원으로 사업 시작한다. 아무나 못하지. 솔직한 말로. 안 그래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도 있고, 그리고 뭐 비자도 있고, MM2H holder 아닙니까? 뭐 자랑 좀 하겠습니다. 집도 있고, 이제 집도 곧 팔릴 것 같아요. 전문가들 두 팀 끼웠습니다. 몽키아라 전문가들. 좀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요. 가게는 뭐가 500만 원이냐면요, 여러분. 기자재, 에어컨, 뭐 다 하는데 500만 원 들었어요. 한국보다 많이 싸죠. 예, deposit, 보증금 한 500만 원 들었고, 한 1000만 원 들었네. 제가 말레이시아가 살기 좋다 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1000만 원 가지고 어딜 70평짜리를 출하해 칩니까? 엄청 많을 거라 생각해요. 100만 명 살아요. 100만 명. 페낭 아일랜드. 그 중에 1%만 해도 1만 명이에요. 1% 못 잡으면 뒤져야죠. 안 그래요? 한국 미용실도 두 개밖에 없는데. 저 포함. 그래서 걱정도 안 해요, 솔직히. 그리고 이제 가게 오픈하게 되면 그때는 이제 절대 금주. 그리고 살을 많이 뺄 거예요. 한 최소 15kg 이상 뺄 거고요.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2차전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술을 끊어야 됩니다. 1차전 때 술 때문에 너무 많은 실수와 사고가 있었습니다. 근데 2차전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말리TV가 금주를 한다고 한다는 건 여러분, 윤석열 <laughs> 대통령이 금주하는 걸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술이란 게 인생을 하려면 술을 알아야 된다는 말이 있는데 많이 마셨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뭔가를 시작하기 전에는 뭔가를 포기를 해야 됩니다. 잘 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말리TV였습니다. 뿌잉뿌잉.